안녕하세요, 제이에스오토스 매니저입니다. 오늘 작업할 차량 k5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. 오늘 이제 실내 PPF 들어가는 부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도어 위에 상단 부분 하이그로시 작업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도어 밑에 기다란 부분에도 하이그로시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전부 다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계기판 테두리, 테두리랑 이제 덮개 있죠? 컵홀더 위에 있는 덮개, 덮개도 하이그로시여서 작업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어 노브, 기어 노브에 들어가는 버튼도 전부 다 작업 들어가시고요. 그 다음에 계기판 옆에 보면은 이제 하이그로시 부분 반달 모양을 하나 있어요. 제가 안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계기판 왼쪽에 보시면은 반달 모양으로 하이그로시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작업 들어가시고, 이제 계기판 테두리, 테두리랑 이 계기판 안쪽까지 여기도 반달 모양이어서 여기, 그 다음에 여기 전원 버튼 작업 들어가시고, 공조기도 작업 들어가세요. 공조기도 전체 다 들어가시고, 이제 프론트 버튼, 리어 버튼 요거랑 요 하단 부분, 그 다음에 여기 덮개 작업 들어가시고, 기어 노브는 전체가 다 하이그로시예요. 그래서 밑에까지 해서 전체 다 작업 들어가시고요. 버튼도 하나하나씩 다 작업 들어갑니다. k5 같은 경우는 도어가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도어는 제외되는 부분이고요. 그래서 작업 시간은 보통 저희가 국산차로 잡았을 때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되세요. 그리고 국산차 뿐만 아니라 뭐 수입 외제차, 뭐 모든 차종은 하이그로시가 있으면은 모든 차량 작업이 다 가능합니다. 저희는 또 손재단을 하지 않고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뭐 모든 차량 다 도안본이 있고 작업이 다 가능해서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꼼꼼하게 깔끔하게 작업 도와드리겠습니다. 작업 다 되면은 다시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k5 작업이 다 완료됐고요. 작업 완료된 부위가 이제 계기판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초승달처럼 되어 있는 모양, 여기 안쪽까지 이렇게 전부 다 해서 시공되셨고요. 그 다음에 계기판 테두리도 마찬가지로 여기 안쪽 굴곡진 면에서부터 위쪽 테두리에서 하단까지, 그 다음에 전원 버튼 하고 계기판까지 전체 작업 되셨고, 그 다음에 이제 공조기, 공조기도 여기 전체 테두리 여기서 버튼 그 다음에 밑에 하단 터치하는 라인까지 전부 다 작업되셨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덮개, 덮개도 하이그로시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도 전체로 다 시공되셨고, 기어 노브도 여기 위쪽 라인도 전체 덮는 데까지는 다 덮어요. 저희가 테두리 다 덮었고, 버튼, 버튼도 하나씩, 여기 파킹 버튼까지. 자세히 보시면은 아직 물기가 조금씩 있어요. 이 물기는 얘네들이 마르면서 자연적으로 펴지시니까 운행하시는데 뭐 전혀 문제도 없고, 나중에 추후에 뜰 일도 없으니까 편하게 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k five 실내 PPF 작업은 다 완성됐고요. 이제 뭐 추후에 뭐 다른 차량 들어오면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